안녕하세요. 여기는 CGV예요. 제가 전에 한번 영화 티켓 찍어서 올렸는데 어떤 분이 요거를 캐치를 해주셨더라고요. VVIP. 제가 VVIP입니다. 원래 RVIP였어요. 이제 VIP에서 돈을 더 많이 쓰거나 아니면 VIP 자격을 더 오래 유지를 하면 RVIP가 되고, 그다음에 거기서 돈을 더 많이 쓰거나 RVIP 자격을 오랫동안 유지하면 거기서 VVIP가 되는데, 제가 원래 내년에 VVIP가 될 예정이었는데 올해 CGV의 그런 정책들이 바뀌면서 VIP 정책이 바뀌면서 이번에 VVIP가 됐습니다. 그리고 제 위에 이거보다 더 높은 그런 단계인 SVIP라는 게 또 새로 생겼어요. VVIP한테 선물을 주는 게 있어요. 선물입니다. VVIP는 옛날부터 선물을 주곤 했어요. 전용 3D 안경을 줬을 때도 있었고 플래너를 줬을 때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SVIP한테는 무드등을 더 주고 VVIP는 요건데, 뭐가 들어가 있는지 같이 까보려고요. 간지죠? 없어. 이렇게 나오면 짠! 2017 VVIP 짜잔! 영화 그 이상의 감동을 제공해드리겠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카드 두 장이 들어있습니다. 이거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CGV VVIP라는 로고가 새겨져 있는 CJ1 카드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CJ1 카드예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제가 참 CJ에서 돈을 많이 쓰는 사람이어가지고 CJ1도 사실 이건 VIP 때 받은 거고 지금 VVIP일 거예요 아마. 그래서 CJ1, 그냥 CJ1 카드인데 이제 요거를 써라 이건 거죠. 그래서 아무튼간 그냥 평범한 CJ1 카드입니다. 카드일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은 one day free pass 카드예요. 그러니까 하루 동안 하루 날짜를 지정을 해서 하루 동안 요 카드가 있으면 원하는 영화를 그냥 다 볼 수가 있어요. 무제한. 근데 이제 SVIP랑 VVIP는 타입이 조금 다른데, 그냥 이건 아마 티켓 한 장씩 본인만 관람을 해가지고 하루 종일 그냥 영화를 무제한으로 볼 수 있는 카드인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뜯어보면 아이고 이게 뭐 다 뜯겨서 배지가 않아?
카드를 등록한 극장에서 등록 당일에 한해 사용 가능하고 주말이나 공휴일에는 쓸 수가 없대요. 아니 이게 쓰는 방법이 나와 있는 부분이 지금 엉망진창. 이거 보세요. 보이지가 않아. <laughs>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강력하고 이상적인 경이롭다.
보이지 않아, 이건 뭐. 아우, 아우.
텍사코스 2월 22일 개봉.
손톱이 나갔어. 손톱 나갔어. 그렇다고 합니다. 잘 쓸게요. 저는 그래서 오늘 조작된 도시를 볼 겁니다. 손톱 나갔어. 여러분, 조작된 도시 보고 나왔고, 나와서 밑에 푸드코트에서 이렇게 시켰어요. 낙지랑 오리 고기 쌈밥을 시켰고요. 그냥 갑자기 삼겹살 같은 게 막 먹고 싶더라고요. 제가 삼겹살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시켜봤고요. 조작된 도시는 리뷰가 궁금하다고 하셔서 봤습니다. 사실 제 취향은 아니에요. 막 내가 때려 부수는 걸 좋아한다. 때려 부수고 막 때리고 피가 막 튀고 자동차가 막 쌩쌩 달리고 이런 걸 좋아한다. 아무 개연성도 필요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사실 약간 어른판 나홀로 집에예요. 나홀로 집인데 이게 케빈처럼 귀여운 애는 없죠. 다만 이제 지창욱이 멋있다. 난 지창욱이 좋다. 그래도 뭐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조작된 도시를 보시면 요런 교훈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게임을 하자. 전에 그 카트라이더 하던 애가 초등학생이 실제 엄마 아빠 차 몰고 나갔다는 뉴스를 본 적이 있는데 이게 가능한 일이더라고요. 게임에서 때려 부수고 막 작전 짜고 침입하고 이런 걸 잘하면 실제 생활도 잘하더라. 실제 침투도 잘하더라. 게임을 하자. 두 번째, 자동차는 마티즈가 짱이다. 마티즈를 사서, 마티즈니까 구형입니다. 스파크가 아니에요. 마티즈를 사서 조금 손을 보면 웬만한 차 부럽지 않다. 뭐 BMW, 제네시스, 뭐 웬만한 경찰차, 모든 것, 뭐 벤츠, 뭐 다 모든 어떤 추격전에도 뒤지지 않는다. 문짝이 떨어져 나가도 아무 문제 없다. 마티즈를 사자. 세 번째, 지나가는 외국인에게 잘해주자. 선의를 베풀자. 이 세 가지의 교훈을 여러분들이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15세 치고는 약간 피가 많이 튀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막 엄청 잔인하고 이러진 않는데 저 같은 약간 곡성을 보고 나는 이제 나홍진의 영화를 안 보겠다. 작품성과 상관없다. 안 보겠다. 요렇게 결심할 정도의 어떤 쫄보이신 분들, 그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엔간하면 안 보시는 게 정신건강을 위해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밥을 먹겠습니다.